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계 일 위 초콜릿으로 아주 크게 성공한 미, 미국의 마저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는 여러 가지 초콜릿을 만들어냅니다. 스니커즈, 몰티저스, 트윅스, 엠앤엠즈, 밀키워즈 등 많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초콜릿을 만들어냅니다. 마저는 주식시장에 상장도 하지 않은 비상장 회사로서 백 년이 넘게 가족이 경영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현재 회장은 폰 프랭클린 마저라는 사람인데 예일대 졸업할 때 그 졸업식상에서 공, 한번 보여주고 그 이상 드러나지 않고 비밀주의로 유명한 그런 회장입니다. 미국에는 또 유명한 브랜드가 많이 있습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허시와 기라델리라는 회사, 유명한 회사입니다. 그 회사와 대비됩니다. 이런 회사는 회사를 상품명으로 브랜드명으로 알리지만 이 미저는 오로지 제품에 대해서만 선전하고 제품에 대해서만 생명을 거는 그런 회사입니다. 미저는, 마저는 이천이십사 년 매출액이 약 육백억 달러, 우리나라 돈은 약 팔십조 원이 이릅니다. 세계적인 기업 코카콜라보다 더 매출액이 높은 수준입니다. 그야말로 세계 초콜릿 기업으로서 마저의 가문을 잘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경영자의 이름보다는 브랜드로 승부하고 제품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재투자해서 성공한 기업이 마저입니다. 브랜드 문화를 지키고자 개선하고자 계속 힘쓸 수 있는 것이 마저가 성공할 수 있는 유일한 회사의 경영 방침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우리들에게 스스로 자신에게 물어보곤 합니다. 나는 지금 내 역할을 잘 해내고 있는가? 나는 지금 내 현실에서 내 역할을 잘하고 있는가? 라는 이 질문에 우린 종종 자신에게 답을 쉽게 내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확실한 것은 우리가 주어진 역할에 충실할 때, 내가 맡은 일에 충실할 때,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더 나은 미래를 만들고자 할 때 비로소 우리들의 어떤 삶의 의미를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역할, 어떤 일에 무엇을 하든 간에 그 일에 충실하면서 이 일을 통해서 내가 미래에 더 발전적인 것, 더 소망적인 것 바라보면서 나아가고자 하는 그, 그 삶이 우리에게 삶의 의미를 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믿음의 신앙인들이 오늘 부활주일을 통해서 우리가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산다, 살아간다면 큰 삶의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부활 신앙만 가지고 있다면, 부활의 신앙을 잘 알고 있다면 어느 곳에 가든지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우리가 견딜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물을 때 여러분들은 아멘으로 바로 하셔야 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아멘. 이것이 믿음, 부활의 신앙입니다. 여러분, 첫 열매는 농부가 씨앗을 뿌려서 첫 수확을 하는 게 첫 열매입니다. 유대 농부들은 처음 추수한 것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습니다. 첫이라는 단어는 시간적인 순서에 있어서 최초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최초로 놓은 수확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치는 것은 나머지 그 다음, 나머지 그 다음으로 계속 일어나는 그 추수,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을 보증하는 것입니다. 내가 첫 열매로 하나님께 드렸을 때 그 뒤에 일어날 다음에 다음에 계속 일어날 그 열매가 하나님의 보증으로, 하나님의 보증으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신다는 걸 보증으로 알고 늘 드리는 것입니다. 첫 열매를 드리는 것은 첫 열매에 이어 거두어드릴 다음의 모든 추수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을 보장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추수의 첫 열매, 앞으로 다시는 죽지 않게 될 인간의 첫 부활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친히 죽은 자 가운데 살리셨던 자들이 있었지만은, 있었지만은 이들은 모두 다 다시 죽었습니다. 그러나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지 않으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셔서 영원히 살고 계시고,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도 장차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날 것에 대한 보증입니다. 보증은 뭡니까? 책임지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니라 했습니다. 너희 죽을 몸도 살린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있다면 우리 죽을 몸도 다시 살린다.
오늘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이제, 그러나 이제. 이 그러나 이제는 앞에 십이 절과 십구 절 말씀에 반대되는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십일 절 십구 절 말씀에 그리스도 부활에 대해서 그 당시 사람들은, 그 당시 고린도, 고린도 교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은 바울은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주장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복음이 변질돼서 이 고린도 교인들이 믿지 않은, 부활을 믿지 않은 그 신앙인들에게 바울은 그러나 이제 강력하게 주장하는 거야. 그러나 이제. 이제 너희들 믿지 않지만은 그러나 이제는 이 그리스도 예수께서 죽은 자가 살, 다시 살아났다는 거예요. 십구 절 보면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지라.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않으시고 따라서 그리스도인 또한 부활하지 않았다라면, 않는다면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이야말로 어떻습니까? 헛된 소망을 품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생에 살아가고 있는데 가장 불쌍한 사람, 사람이라고 극단적으로 말을 바울은 하는 것입니다. 더욱 불쌍한 자라. 만약 그리스도인이 부활하지 않는다면 무슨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것은 다 무익합니다. 우리가 전도하는 건 다 무익합니다. 아무 쓸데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헛된 것입니다. 우리가 거짓말쟁이 되고 거짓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왜 거짓말하기 때문에. 먼저 죽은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도 멸망당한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가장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만약 그리스도 부활하지 않았더라. 부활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부활하지 않는다면, 그러나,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사 불쌍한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가 다시 살아, 부활했으니까. 이제는 우리가 불쌍한 사람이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난 사람입니다. 부활한 신앙입니다. 부활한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지금 죽지 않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 썩어가는 무덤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소망이 없는 비참함 속에 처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소망 가운데 살아갑니다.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지, 살아가는 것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죽음의 정반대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그런 입장에 서 있는 것이, 부활이란 그 단어 때문에 죽음의 정반대 입장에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죽음으로부터 부활한다는 세상에서 가장 큰 소망, 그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입니다. 부활이라는 큰 소망을 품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시 살아납니다. 아멘. 예수님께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기 때문에 우리 또한 살아나는 것입니다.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장차 부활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의 첫 열매, 즉 부활의 보증과 확증과 보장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잠자는 자의 첫 열매가 되셨, 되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그렇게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됐다. 잠자는 자, 우리들이 잠자는 자, 우리, 우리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거죠. 이 말은 바로 주 안에 있는 모든 성도가 이미 부활의 능력과 생명을 가지고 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라면, 믿음의 백성이라면 예수님의 첫 부활 때문에 부활의 능력과 생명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우리 잠자는 자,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잠자는 자들이 다시 일어나서 부활의 능력과 어떤 생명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예수의 부활의 사건이 지닌 가장 중요한 의미 중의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단순히 신성과 함께 현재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부활의 생명을 함께함으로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우리는 실제로 십자가에서 죽지 않고 부활한 경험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말미암아서 부활의 능력과 생명을 몸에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들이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로 인해서 우리가 우리 부활, 우리는 우리 부활의 능력과 생명을 우리 몸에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부활신앙의 가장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들이 이 진리에 굳게 서 있다면, 만약 이 진리에 굳게 서 있다, 이 진리에 굳게 서 있지 않다면 어떻습니까? 어떤 박해나 죽음과 어떤 실패 위험 앞에 우리는 쉽게 굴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려움 닥친다, 힘들다, 그런 상황에 닥치면 바로 우리가 무너집니다. 쓰러집니다. 일어나지 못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이 진리에 굳게 서 있다면, 이 진리를 붙들고 서 있다면, 큰 소망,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면 당장 죽음의 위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가 쉽게 무너질, 무릎 꿇겠습니까? 신앙을 포기할 것입니까? 당할 것입니까? 슬퍼할 것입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의미를 잘 알고 있다면, 죽은 자들 첫 열매의 의미를 잘 알고 있다면, 이 상효대로 우리는 어떤 환경 앞에서도 맞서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일어서지, 일어설 것입니다. 실패하지, 실패하더라도 다시 또 어떻게 일어설 것입니다. 슬퍼하지 않을 것입니다. 기뻐할 것입니다. 슬퍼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상황은 아무것도 아니야. 헤쳐나갈 수 있어 라고 강하게 확신을 가지고 일어날 것입니다. 부활의 생명과 능력이 있기에 세상 그 어떤 박해나 위험도 위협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멘. 예레미야 이십 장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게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함으로 큰 치욕을 당하오니 그 치욕은 길이 잊지 못할 것이니이다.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시, 나와 함께 합니다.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박해에 넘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혜롭게 행한다는 것입니다. 쓰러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치욕길로 걸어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누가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첫 열매가 있기 때문에, 능력과 생명이 우리 몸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첫 열매이기 때문에, 첫 열매 우리 알고 그 의미를 알기 때문에 절대 두려워하고 당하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함께하고 함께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날마다 이기고 살아간다는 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생명조차도 아낌없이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주를 위해서 살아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런 잠자는 자 첫 열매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어딜 가든지 헌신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된다는 것을 믿지 마시길 바랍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더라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두려움이 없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사망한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뭐라고요? 나와 함께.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여호와를 인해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겁낼 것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물론 나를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 아니하리라. 이것이 내가 믿느냐? 내가 믿느냐? 너희 믿느냐? 아멘하는 겁니다. 부활을 믿느냐? 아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셔야 합니다. 이 부활은 믿으셔야 합니다. 이 부활을 믿을 때 우리 속에 생명과 능력을 가진 예수님을 인해 우리가 어디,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넘어지지 않고 우뚝우뚝 서는 것입니다. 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뻐할 것입니다. 즐거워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부활의 능력과 용기가 다 있습니다. 우리 속에 다 있습니다. 올 한 해 처음부터 지금까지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삶에 분명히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힘든 점도 있었습니다. 고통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제부터, 그러나 이제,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가 살리신 이 사건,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다시 어떻게 일어서는 것입니다. 다시 가는 것입니다. 힘차게 달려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부활입니다. 올 한해 힘들었지만, 지금 살, 지금까지 힘들었지만 오늘 이후로부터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예수를 통해서 나와 함께 계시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일어서 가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그 삶이 우리에게 부활의 신앙의 삶입니다. 다시 일어서는 삶이, 다시 나아가는 삶이, 새롭게 변화되는 삶이, 새로운 모습으로 삶이 살아가는 삶이 부활의 신앙. 오늘 저와 여러분 이 부활의 신앙의 삶을 통해서 매일매일 다 새롭게 변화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음침한 골짜기에 가더라도, 칠배나 더 뜨거운 풀무불에 들어가더라도 당하지 않습니다. 힘들어할 필요가 없습니다. 용기를 내시길 바랍니다. 확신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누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한다는 그 믿음을 가지시고 이 부활의 신앙을 꼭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스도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다는 것에 내가 믿느냐라고 물을 때 어떻게 하십니까? 아멘. 내가 믿느냐? 아멘입니다. 우리는 아멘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이 첫 열매가, 이 첫 열매로 인하여 우리들이 부활의 능력과 생명을 지니고 살아가는 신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신앙을 가지고 이 한 주간도 삶 속에서 흔들지 마시고 우리 인생의 여정길에서 흔들지 마시고 날마다 부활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매일매일 변화되고 매일매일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은혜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주신 귀한 은혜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저희들 이 한 주간도 아니 인생의 여정길에 매일매일 부활의 신앙을 가슴에 새기면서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된 모습으로 다시 한번 일어서는 신앙인, 다시 한번 전진하는 신앙인, 다시 한번 헤쳐나가는 신앙이 되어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누리는 복된 믿음의 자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